어, 이 상을 받을 줄은 생각도 못했는데요. 어, 이 특별한 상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이 상을 받음으로써 이 계기로 이준이 프로라는 이름을 알려드릴 수 있게 되어서 저는 어, 뭔가 뜻깊은 상을 받은 것 같고 오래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. 음, 저는 매번 경기마다 그냥 제가 해야 될 것만 생각하고 매번 경기에 임했는데요. 그런 게 아마 도움이 되지 않았나 싶어요. 어, 상반기에는 전문 캐디를 쓰지 못했는데요. 하반기 들어서 전문 캐디를 쓰면서 코스 매니지먼트가 달라지고 그러면서 제 경기력에 좀 영향이 간 것 같아요. 그린 주변에서의 파세이브율이 좀 많이 올라간 것 같아요. 러프에서의 어프로치나 어, 어프로치하고 나서의 파퍼들이 좀 확률이 올라가면서 아무래도 그래서 좀 하반기에도 성적이 날 수 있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어, 내년 시즌을 아무래도 돌입하게 되면은 체력적으로 많이 힘들 것 같아요. 왜냐면 루키 시즌 때도 체력적으로 좀 힘들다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보완을 하고 그다음에 드라이버 거리를 조금 늘려야 좀 편한 플레이를 할 수 있겠다 생각이 들어서 드라이버 비거리를 좀 늘릴 생각입니다. 어, 기회가 된다면 어, 다시 한번 챔피언조에서 플레이를 해보고 어, 우승을 조금 노려보고 싶습니다. 안녕하세요. 이준이 프로입니다. 어, 이렇게 엠텔리 구월의 MIG 상을 받게 되었는데요. 어, 이 상을 받음으로써 골프를 좋아하시는 애청자분들한테 저 이준이라는 이름을 좀 많이 알려드리게 된 것 같아서 좀 뜻깊고 앞으로도 많이 응원해주세요.